세침검사 받아보시면 여포성 종양 의심이라고 나오고 대부분의 의사들이 1년에 한 번씩 경과 관찰합시다 라고 많이 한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여포성 종양을 실제 수술을 하는 경우에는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, 암이 된 건 아니니까 양성으로 분류할 수 있는 게 있고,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NIFTP, 얘가 경계성 종양입니다. 질병 분류 코드로는 D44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갑상선암, 갑상선암이면은 C73 이렇게 얘기를 하죠. 자, 이 중에 하나로 확정이 될 수 있는데, 자, 이게 암으로는 뭐 걱정하실 내용은 아니겠지만 오늘 말씀드리는 이 라이나 생명의 통합 경계성 종양 분류표를 보시게 되면 이게 왜 지금 보험회사가 엄청난 실수를 했다고 생각을 하냐면, 경계성 종양을 난소 따로 분류해 놨고요, 2천만 원, 위 따로 분류해 놨고요, 2천만 원, 직장 따로 분류해 놨고요, 2천만 원, 갑상선 따로 분류해 놨습니다. 2천만 원, 경계성 종양으로만 1억이 나가는 거예요.